클로바, 미니언즈 불러줘.
미니언을 불러왔어요. 어, Hello.
너 귀엽다. Hello! 안녕하세요. 주연입니다. 제가 오늘은 이렇게 어디에 둬도 시선 강탈, 존재감 뿜뿜 하는 귀여운 스피커를 데리고 왔는데요. 바로 네이버 프렌즈 스피커의 세 번째 친구인 미니언즈 스피커입니다. 오늘은 이 귀여운 미니언즈 스피커를 샅샅이 보여드릴게요. 먼저 구성품부터 살펴볼게요. 이렇게 상자를 열면 먼저 스피커 본품이 있고요. 미니언의 얼굴 표정을 바꿀 수 있는 디아이와이 스티커가 있어요. 사용설명서, 명령어들을 적어놓은 그런 카드가 있고요. 그리고 여기 이렇게 충전기까지 들어있습니다. 이 미니언즈 스피커는 미니언들 중에서도 키가 가장 큰 캐릭터인 케빈을 모티브로 하고 있어요. 그래서 케빈의 트레이드마크인 이 탈모가 아니라 이 귀여운 잔디도 송송 솟아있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머리통 위쪽에 보시면 우리의 말을 알아들을 수 있는 두 개의 마이크가 달려 있어요. 그리고 이 아래쪽에 파란색 부분을 보시면 구멍이 송송송 나 있는데요. 여기에 바로 스피커가 들어있습니다. 이 안쪽에는 십 와트짜리 앰프가 들어가 있는데요. 이 앰프는 전방향에서 왜곡 없이 소리를 들을 수 있는 무지향성 앰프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삼백육십 도 어느 방향에서 소리를 들어도 같은 소리를 들으실 수가 있습니다. 이 미니언의 뒤통수를 보시면 엘이디 등이 들어가 있고요. 그 아래쪽에 헤어밴드 부분에 마이크 모양의 버튼이 있어요. 이 버튼은 머리통에 달려있는 이 두 개의 마이크를 껐다 켰다 할 수 있는 버튼입니다. 그리고 오 초 이상 길게 누르면 와이파이나 스마트폰 재설정을 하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그 밑에 블루투스 연결 버튼이 있고요. 그 밑에는 볼륨 버튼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아래쪽에 보시면 C타입 유에스비를 꽂을 수 있는 곳이 있어요. 그리고 여전히 억스 단자는 들어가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억스 단자로 외부 입력을 하실 수는 없어요. 그리고 바닥 쪽에 보시면 전원 버튼이 들어가 있습니다. 한번 전원을 켜볼게요. 네, 이렇게 전원이 켜질 때 귀여운 소리가 나는데요. 항상 이렇게 전원이 켜질 때나 꺼질 때, 그리고 뭐 에러가 발생했을 때 이런 알림음이 다 미니언즈 목소리로 나오게 되어 있어요. 이런 조그마한 부분들도 다 귀엽게 해놓은 것 같아요. 그리고 아까 전에 보여드렸던 여기 엘이디 링 부분이 초록색으로 빛날 때 대화를 하실 수가 있는데요. 보여드릴게요. 클로바, 안녕.
안녕하세요. 기다리고 있었어요.
그리고 숨겨진 버튼이 하나 더 있습니다. 바로 이 미니언의 눈 부분인데요. 여기도 이렇게 버튼을 누르실 수가 있어요. 이 부분은 어, 대화를 하시다가 중간에 정지시키고 싶으실 때 정지를 시키시거나 다시 재생을 시키실 수가 있어요. 클, 클로바? 오늘 미세먼지 어때?
현재 미세먼지 농도는 보통 단계입니다.
조용히 해! 우리 미니언의 얼굴을 보시면 말을 할 수 있는 입이 없어요. 그래서 이렇게 스티커로 얼굴을 만들어줘야 됩니다. 디아이와이 스티커 팁스라고 해서 미니언들의 얼굴 디자인을 모아놓은 카드가 있어요. 이 카드를 참고하셔서 이 스티커들을 가지고 미니언의 얼굴을 꾸며주시면 됩니다. 저도 한번 만들어 볼게요. 화난 미니언을 만들어 볼게요. 빠! 케빈. 완성! 자, 이렇게 미니언의 얼굴이 완성됐으니까 이번엔 미니언이랑 대화를 해봐야 되겠죠? 클로바! 미니언즈 불러줘.
미니언을 불러왔어요.
Oh, hello.
안녕.
Hello. Kampai.
너 바나나 좋아해?
Eh, eh, oh, i banana.
무슨 말을 하는 건지 잘 모르겠어요. 너 한국말 할 줄 알아?
Una, due.
미니언즈 노래 불러줘.
Kungala makala kuna, kungala makala kuna, kunga!
아니, 야, 웃어봐. 바나나송 불러줘.
Bodu blib, bobu gip, bodwa da, do, da, doa, ma.
미니언즈 노래 틀어줘. 미니언즈 노래 틀어줘. 미니언즈 노래 틀어줘. 어, 이거예요!
Ah, mais Kalimoka, tous les deux. Non, mais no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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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n.
<laughs>
Pito pata milo mila takatiki buletica, c'est pas la joie des mitoka la namoule macarena.
Isabella la Macarena, Mama Maloca Pipa Pola Vista la
Macarena,
이 프렌즈 스피커는 뭐 날씨, 뉴스, 번역, 영어 대화, 동화 읽어주기, 팟캐스트 이런 엄청 다양한 기능들이 있는데요. 이런 상세한 기능들은 제가 작년에 찍었던 브라운 스피커 리뷰를 보시면 아주 자세하게 보실 수가 있거든요. 그 영상 참고해 주시고요. 오늘은 그때 말씀드리지 않았던 부분들에 대해서만 보여드릴게요. 이 프렌즈 스피커는 기본적으로 네이버 클로바 앱과 연결을 해서 설정하실 수가 있는데요. 이렇게 클로바 앱에 들어가시면 이 중에 이렇게 호출명을 누르시면 다섯 가지의 호출명이 나와 있거든요. 이 클로바를 부를 때 클로바 말고도 셀리아, 제시카, 짱구야, 피노키오. 근데 정말 공교롭게도 여기에 제시카가 있네요.
제시카예요.
제시카! 너가 항상 수고가 많다.
덕분에 힘이 나요.
아유, 제시카 착하네. 이렇게 총 다섯 가지의 호출어로 부르실 수가 있는데 정말 아쉽게도 미니언즈 스피커인데 미니언이라는 호출어는 쓸 수가 없답니다. 미니언을 미니언이라고 부르지 못하다니 진짜 아쉽네요. 그리고 이제는 이 프렌즈 스피커의 목소리도 바꿀 수가 있어요. 여섯 가지의 목소리가 나와 있거든요.
만나서 반가워요.
여자 목소리, 남자 목소리,
만나서 반가워요.
만나서 반가워요.
친절한 목소리, 장난스러운 목소리,
만나서 반가워요.
만나서 반가워요.
빠른 목소리,
만나서 반가워요.
앙증맞은 목소리. 아무래도 프렌즈 스피커들은 이 외관이 엄청 귀여운 걸로 유명하잖아요. 미니언즈도 이런 귀여운 미니언즈 얼굴을 하고 있는데 말을 시키면 저는 당신의 친구 클로바예요. 이렇게 말을 하니까 너무 안 어울리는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목소리를 변경할 수 있게 된 점은 되게 좋은 것 같아요. 클로바한테는 좀
만나, 마, 만나서 반가워요.
이런 앙증맞은 목소리가 어울리겠죠? 근데 아직까지는 원래 있던 목소리를 좀 더 빠르게 했거나 뭐 피치를 조금 올리거나 이런 정도여서 그 부분이 살짝 아쉽긴 합니다. 진짜 전문 성우분들이 귀엽게 녹음한 목소리를 들어볼 수 있는 날이 올까 한번 기대를 해볼게요. 오늘 이렇게 미니언즈 스피커를 살펴봤는데요. 이 프렌즈 스피커는 원래부터도 네이버 플랫폼을 기반으로 한 방대한 정보와 콘텐츠를 자랑하거든요. 근데 그런 정보와 콘텐츠에 이런 귀여운 미니언 디자인까지 합세해서 엄청난 제품이 나온 것 같아요. 진짜 친구들이나 어린이들 선물용으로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고요. 저는 다음 리뷰에서 또 돌아올게요. 안녕! 안녕! 클로바, 나 오늘 칼퇴할 수 있을까?
헛된 희망은 독이 될 뿐이죠.
야!